자, 5번 광전 효과에 대한 문제입니다. 또 문제 보시면요. 이번엔 P와 Q가 같이 있어요. 그래서 일단 P가 있는데 A를 비추면 광전자가 방출되지 않는데요. A는 작다. 그 다음에 B를 비추면 방출이 됩니다. 아, B는 커. 그리고 P는 요 사이에 있어야만 하겠죠? P라고 해보자. 자, 그 다음 두 번째, 금속판 Q에 AB를 비추었을 때는 각각 방출이 돼요. 그러니까 Q는 A보다 작아야겠죠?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다. 그렇죠? 자, 기억 광전 효과에서 자주 보는 보기죠. 안 돼요. 세게 하면, 열심히 하면 되지! 안 돼요. 그죠? 안 됩니다. 물리에서의 반전이죠. 안 된다. 니은 나에서 방출된 광전자의 최대 운동 에너지는 A를 비추었을 때가 B를 비추었을 때보다 작다라고 얘기를 했어요. X는 위로 올립시다. 자, 나에서 방출이 될 때 A는 요만큼에 해당하는 운동 에너지 갖고 나올 거예요. 그럼 B는 이만큼에 해당하는 운동 에너지 갖고 나오겠죠? 그래서 A를 비추었을 때가 작다. 잘 맞아요. 이게 B를 비추었을 때 방출되는 광전자의 물질파 파장의 최소값은 상당히 복잡하죠. 자, B를 비추었을 때 일단 Q에서는 요만큼이 방출이 되고 이게 나예요. 그 다음 P에 비추면 요만큼의 에너지를 갖고 나올 거고 이게 갑니다. 근데 문제가 물질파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. 그럼 물질파는 뭐 나와야만 해요? MV 람다는 하다. 그쵸? 광전자이기 때문에 질량은 다 똑같다. 그러면 에너지가 크려면 속력이 빨라야만 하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래서 가에서는 속력이 작아요. 에너지가 작으니까. 그리고 나에서는 속력이 커요. 그러면 물질파 파장은 반대니까 가에서가 뭐 할 거다? 길다 라고 결론을 내려주시면 되죠. 그래서 가에서가 나에서보다 작지 않습니다.